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7, 8월 달이 무더운 여름철, 휴가철이라 그런지 휴가지에서 겪었던 일들이나 아니면 물놀이를 갔다가 겪은 그런 무서운 이야기들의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오늘도 익명의 사연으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제 머릿속에 생생한 그 기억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 나이가 45이고요. 벌써 27, 8년 전에 겪은 실제 이야기입니다. 장마가 끝날 딱 지금 무렵이었던 것 같네요. 고등학교 시절에 친구 5명이서 철렵을 갔습니다. 지역은 경기도 광주였는데요. 장마가 끝난 직후에 내리쬐는 뙤약볕 아래에서 신나게 물놀이도 하고 텐트를 치고서는 삼겹살도 구워 먹으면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고 있었어요. 저희는 그 계곡에서 1박을 치르고 집에 돌아갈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날은 다 같이 텐트 안에서 잘 계획이었죠. 그렇게 계곡에서 신나게 놀고 있었는데 때마침 막 보슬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친구들은 다 같이 텐트 안으로 들어와서 있던 과자 같은 거를 까먹으면서 수다를 떨면서 놀고 있었어요. 그때 내리던 비가 장대비는 아니었는데 그 보슬비가 텐트 벽을 가볍게 타다타다닥 이렇게 때리는 소리가 굉장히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분위기랑 주제를 살짝 바꿔서 무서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마침 제 오른편에 앉아있던 친구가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도 잘하고 많이 알고 있는 친구였어요. 그렇기에 그 친구는 두세 개의 무서운 이야기를 연달아서 막 거침없이 저희한테 들려줬어요. 둥글게 빙 둘러앉은 저희 친구들은 그 친구가 하는 얘기에 상당히 몰입해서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우리 중 누구 하나라도 물가 쪽으로 가보자고 제안을 하면 절대 응해선 안 되는 거 알지? 그거 귀신 들린 거거든. 다 같이 물에 빠뜨려 죽이려는 귀신의 수작인 거지.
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만 봐도 무서운이야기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무서운 이야기를 책으로 접하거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게 거의 전부였기 때문에 그 친구가 해주는 그런 신기한 무서운 이야기들에 굉장히 제가 몰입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친구가 해주던 무서운 이야기가 다 끝났어요. 우와, 야, 나 완전 소름 돋았어. 야, 다른 거 더 없냐? 재밌게 듣던 친구들은 이야기가 끝난 게 못내 아쉬웠는지 다른 이야기 없냐며 더 해달라고 막 그렇게 성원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잠깐 머리를 골똘히 굴리더니 잠깐만 기다려봐. 뭐가 좋을까? 아, 이거 무서울까? 이렇게 얘기하던 그 순간 해봐. 제 바로 오른쪽 귓가에서 해봐 라고 하는 실처럼 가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진짜 더 무서운 건요, 제 오른편에서 해봐 하는 그 소리를 듣고 제가 깜짝 놀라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렸는데요. 제 오른편에 앉아서 무서운 이야기를 하던 그 친구도 고개를 왼쪽으로 딱 돌리면서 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리곤 서로 화들짝 놀란 거죠. 저랑 이야기를 하던 그 친구 사이에는 아무도 없었을 뿐더러 저희 뒤쪽으로는 바로 텐트 벽이었어요. 100번 양보해서 그게 귀신의 목소리가 아니라 사람의 목소리였다면 누군가 그 비 내리는 밤에 비를 맞으면서 텐트 벽에 붙어서 저희 무서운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고요? 그리고 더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저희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다 같이 그 텐트 안에서 밖에도 못 나가고 막 바들바들 떨던 기억이 있어요. 해봐. 벌써 27, 8년이 지난 이야기인데도 제 머릿속엔 그 실처럼 가는 해봐 하는 목소리가 생생합니다. 그 해봐 하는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귀신 이야기, 내 이야기 할 테면 더 해봐 이런 거였겠죠. 정말 귀신이 자기 이야기 해볼 테면 더 해보라고 그랬던 걸까요? 지금도 가끔씩 그때 일이 생각나서 그 장소를 방문하곤 하는데요. 여기 잠깐 재작년에 찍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물속에 바위 있는 곳은 수심이 굉장히 깊은 곳이고 그 바위 위쪽으로는 마리아 상이 하나 있습니다. 어릴 때도 부모님과 천렵 갈 때마다 봐왔거든요. 그런데 왜 거기에 마리아 상이 있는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여기가 경기도 광주 곤지암천 그리고 경안천으로 이어져서 팔당으로 내려가는 물인데 거의 매년 이곳에서 사람이 빠져 죽었어요. 실제로 기사에도 났었지만 재작년 곤지암천에서 떨어진 우산을 줍다가 사고가 나고 작년에는 수영하려고 들어갔다가 사고 나고 하여간 늘 사고가 빈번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그 근처 우림아파트 사시는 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기에서 매년 굿을 한다고 해요. 이런 사고도 사고지만 여기 다리 밑에서 목을 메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분도 있었다고 해요. 아마도 매년 이렇게 사고가 있고 굿을 하는 걸 보면 분명 여기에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장소에서 비 오는 날 텐트를 치고 1박을 했던 저의 고등학교 시절을 생각해보면 아직도 등골이 오싹하기만 합니다. 오늘 이야기 무서웠지만 살짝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여러분들 분명히 하나 더 듣고 싶을 것 같은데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면 이거 괜찮을까? 해봐. 오늘의 공포 댓글은요. 지난 8월 13일 날 업로드됐던 기동대 옥상 귀신썰 이 이야기에 달렸던 댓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대장군님의 댓글이고요. 장교로 수년째 근무하고 있지만 사실 귀신 비슷한 것도 못 봤는데요. 왜 그런진 모르겠습니다만 저녁쯤 다 돼서야 신내림 받았다고 고백하던 소대원이 말해주길 저는 원래 귀문살이 있어서 귀신을 봐야 하는 팔자인데 할머니 한 분이 잡기들 꼬이면 머리끄덩이 잡고 끌어내 주변에 없다고 하네요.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저기 제가 요즘 괴담 속으로 컨텐츠 때문에 그런데 그 할머니 저도 소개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두 번째 댓글입니다. 재미없으면 비추님께서 달아주셨는데요. 이 얘기 되게 공감되는 게 저 군생활 내내 위병소 근무만 섰었는데요. 바로 뒤에 막사가 있었거든요. 새벽에 진짜 피곤할 때 그냥 어슬렁 걷다가 막사 쪽 보면 갑자기 형체 같은 게 보일 때도 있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쫄아서 선임 자고 있는 초소 옆에 가서 쭈그려 앉아있고 그랬었습니다. 컨디션이나 건강이 안 좋을 때 귀신을 더 많이 본다는 건 정설이죠. 항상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댓글인데요. 표고버섯님의 댓글입니다. 05군번인데요. 기동대 나왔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살 충동 느낀 게 군대에서입니다. 지금도 악몽을 꾸고 있고요. 구타, 가혹행위, 성추행 같은 거 어마어마했죠. 이 영상 보니까 또 생각나네요. 아, 그리고 이 댓글과는 별개로 인스타그램으로 저한테 DM이 하나 왔는데요. 이 기동대 썰에 나온 기동대에 실제로 근무하시는 분이 저한테 DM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3층짜리 건물 있죠? 그 옥상에 귀신 나왔다는 그 건물 정말로요. 현재 사람들 사용하지 않고 창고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코비엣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